네, 이번 고난주간은 좀 더 특별한 것 같습니다. 일주일 내내 날씨가 좋지 않고 비가 오고 해서 벚꽃놀이를 하기보다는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기에 더 좋은 그런 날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고난주간 잘 보내셨는지요? 네, 잘 보내신 것 같습니다. 네, 밖에 놀러 가고 싶으셔도 날씨 때문에 놀러 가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교회를 둘러보다 보니까 저희 교회에 정말 중요한 또 아주 소중한 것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좌우 벽에 보시면 성화들이 있습니다. 스테인드 글라스라고 하는 건데요. 네, 보시면 다 나름의 각각의 명장면들이 다 있습니다. 오늘 제가 유심히 본 건 오늘이 처음인 것 같아요. 늘 저기 뭐 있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저기 어떤 그림이 있다라고 본 것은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과 또 애굽으로 피신하는 것과 여기 보면 성령에 오시는 것들 저희 교회에 이미 다 리모델링 할 때 아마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요. 이 그림을 보시면 예수님의 사역들 또 예수님의 생애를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이 이 말씀 고린도전서 15장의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샤른이라는 한 프랑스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나폴레옹에게 아주 밉게 보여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억울했지만 어쩔 수 없죠. 감옥에 갇혔는데 처음에는 친구들이 막 찾아왔습니다. 야, 너무, 너무 억울하지 않냐, 이렇게 위로도 하고 조금만 견뎌라, 힘내라, 이렇게 위로를 했지만 세월이 오래 지나다 보니까 친구들도 한둘 끊겼습니다. 그리고 또 찾아오는 가족들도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결국에는 아무도 그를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너무도 쓸쓸한 나머지 그는 돌조각을 가지고 벽에다 이렇게 썼습니다. 아무도 돌보지 않는다. 그는 그 순간 소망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감옥 바닥에 깔려있던 돌틈에서 푸른 새싹 하나가 고개를 들고 나왔습니다. 샤르니는 간수가 주는 물을 매일 조금씩 아껴서 그 새싹에게 물을 주곤 했습니다. 그 싹은 마침내 꽃봉우리가 생기더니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꽃을 보면서 그는 처음 썼던 아무도 돌보지 않는다 그 글자를 지우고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이 돌보신다. 소망이 생긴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옆에 이 감방에 죄수를 면회하러 온 그 죄수의 딸이 그 감옥 안을 이렇게 들여다봤는데요. 그 감옥 안에 예쁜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제 밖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가지고 그 소식이 누구에게 전해졌냐 하면 나폴레옹의 부인 조세핀에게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꽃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돌보는 이는 결코 나쁜 사람이 될 수 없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나폴레옹에게 막 이게 압력을 넣었겠죠. 그러니까 나폴레옹이 그 샤르니라는 사람을 석방해 주었답니다. 샤르니는 감옥에서 핀 꽃을 가지고 집으로 가져가서 그리고 그 생명이 다 할 때까지 잘 가꾸어 주었다고 합니다. 이 샤르니라는 사람에게 소망은 이 꽃 한 송이였습니다. 여러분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며 사십니까? 가수 중에 김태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부인의 소원은 이것입니다. 아들보다 하루 더 사는 것. 그것이 그 부인의 소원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들이 자폐를 앓고 있기 때문인데 그 부인이 간호하기 위해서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김태원 씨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지금도 아들과 대화하는 순간을 꿈꾼다. 아들이 11살이지만 단 한 번도 대화한 적이 없다. 그날을 기다리고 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인터뷰가 4년이 지났으니까 지금은 15살이 되었겠네요. 우리에게는 크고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소망이 이루어지면 또 다른 소망이 생기지 않습니까? 다른 소망이 생긴다면 우리가 처음 가졌던 그 소망은 진정한 소망이라고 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성경에서 모든 피조물들이 바라고 기대하는 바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모든 피조물의 소망은 죽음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이 죽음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아담과 하와 그 선악과의 사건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지 말라고 그렇게 했는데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따먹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이 사건에 대해서 로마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의 영향력, 죽음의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5장을 보면 아담의 족보가 나옵니다. 거기 저희가 잘 아는 사람들도 많이 나오고요. 또 여러분들이 들어서 많이 아는데 오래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수명을 보면요, 지금보다 100배나 오래 살았던 시대입니다. 지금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요, 100세 살다 죽으면 아직 살지도 못하고 죽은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할 만큼 아주 오래 살던 그런 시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족보를 보면 어떤 사람은 누구를 낳고 그 이후에 자녀손을 낳으면서 살다가 몇 세에 죽었더라 라고 끝이 납니다. 이 족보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에 충만하라 하는 그 명령을 사람들이 얼마나 잘 지켰는가를 보여주는 동시에 죄로 인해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서 인간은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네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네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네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이 전도서에는 미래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죽기 때문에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일이 헛되며 그래서 현실에 만족하고 살아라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현실이 힘들어지면 이마저도 불가능해집니다. 나라를 잃고 고향을 떠나야 하는 상황에서 또 계속되는 강대국의 지배하에서 현실에 만족하고 안주하라는 말씀은 아무 힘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 모든 고생의 순간을 끝낼 때 그때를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모든 강대국들의 잘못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을 신실히 따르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날, 여호와의 심판의 날, 그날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렇게 소망을 품고 기다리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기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호와의 심판의 날, 하나님께서 의인들을 살려주시는 그날이 되었구나 하고 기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죽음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어떻게 보면 죽음과 싸웠던 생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많은 죽은 자들을 살리셨습니다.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고 나인성의 과부 아들을 살리셨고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또 사회적으로 소외받고 죽은 자와 다름이 없이 여겨졌던 귀신 들린 자들, 나병 환자들, 각종 장애를 가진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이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죽음은 예수님께 굴복하지 않고 오히려 권세를 잡은 자들을 통해 예수님을 죽음 아래에 굴복시키려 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로라. 결국 예수님은 이들의 손에 잡혀 로마인들에게 넘겨졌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면 죽음이 이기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세기에서 아담에게 내리신 벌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스스로 거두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 사람들의 질문에 답하는 바울의 편지 중에서 부활에 대한 부분입니다. 장례식에서 많이 언급되고 여러분들이 또 잘 알고 계신 본문입니다. 12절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라고 반문을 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죽은 자의 육체적인 부활을 부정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상상합니다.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전하는 것도 헛것이 되고 너희의 믿는 것도 헛것이 되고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을 잘못 전하는 자로 알려질 것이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지 않은 것이 됩니다. 간단히 말하면 기독교는 망한다, 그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거짓말쟁이, 무능력한 신이 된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인류는 여전히 죽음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예수님은 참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엘리야만도 못한 그런 인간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 살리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가정은 현실이 되지 않았습니다. 13절에서 19절까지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과 우리들은 끊을 수 없는 관계로 묶여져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부활과 우리의 부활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 둘 사이를 연결시켜 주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인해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을 믿다가 죽으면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나 영원히 죽지 않으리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 용감하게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얼마나 용감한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서 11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과 죽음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토굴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렇게 고생을 해도 그들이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그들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죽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부활과 영생의 소망이 있습니다. 죽은 듯한 씨앗이 조건이 되면 싹을 틔우듯이 우리는 죽더라도 예수님이 오실 그날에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소망은 영혼의 닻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닻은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혼도 중심을 잡아주는 닻이 없으면 예측 불가능한 인생의 기후로 인하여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우리의 영혼의 닻은 바로 부활에 대한 소망입니다. 부활의 소망은 영혼이라는 배가 세상의 바람과 물결에 좌우되지 않도록 잡아줍니다. 부활절을 맞이하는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있는 부활의 소망을 굳게 잡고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타락하며 악해져가는 이 시대의 흐름에 밀려가지 않고 굳건히 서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님을 다시 살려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죽은 자 같으나 우리 마음, 우리 속에 부활의 소망이 있고 또 하나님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마지막 때에 홀연히 아버지 우리의 몸이 변화할 것을 기대하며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 풍파에 밀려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당당히 서가는 거성교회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